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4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4절, 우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 주의 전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부를 계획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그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하여 또 주님 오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게 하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 감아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 얻고 하루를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14절은 13절에 이어서 성령의 인치심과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즉 보증의 역할을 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14절은 우리의 구원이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확실하다는 강력한 증거를 제공해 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최종적인 목적이 그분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14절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의 보증하심의 역할, 그리고 우리가 기업이 된 것, 그리고 최종적인 속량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궁극적인 목적에 대하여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 에베소서 1장 3절로 마지막 14절까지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찬양하는 하나의 긴 문장입니다. 특별히 오늘 14절은 성령 하나님의 사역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13절과 더불어 오늘 마지막 9절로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구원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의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 우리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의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씀은 12절에도 6절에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14절 전반부를 보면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이는이라는 것은 13절의 약속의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 역할을 하고 계신데 그것은 바로 성령의 인치심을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감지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인식해야 합니다. 성령의 함께 하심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가 결코 아닙니다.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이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감지하시고 느끼셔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게 될 하나님의 유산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기업 또는 유산이라는 것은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유업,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된 가나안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물려받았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가나안 땅을 물려받았습니까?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에 어린 양의 보혈을 통하여 그들이 유월절을 경험하고 어린 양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하듯이 우리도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아서 우리의 약속의 땅 천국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땅의 보증이 바로 성령의 내주하심입니다. 우리의 기업이 되게 하신 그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은 우리에게 영적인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하늘과 새 땅을 기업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놀라운 축복을 날마다 기억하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물려받은 이 기업은 현재의 부분적으로 경험하고 있지만 그것은 완전히 실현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이 완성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의 완성을 보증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보증이라는 말은 상업적인 단어입니다. 계약금, 보증금, 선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 금액의 일부로서 지불되지만 나머지 그 금액의 모든 것이 지불할 것을 약속한 것이 보증금이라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오직 사도 바울만 신약성경 여기에서 성령의 보증이라는 곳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동일한 쓰임이 고린도후서 1장 22절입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고린도후서 5장 5절에도 곧 우리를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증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보증이 되셨다라는 것은 확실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때 보증금을 내는 것은 그 전체의 금액을 보장합니다, 약속합니다 라는 뜻에서 보증금을 냅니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확실히 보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성령의 임재가 날마다 발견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는 구원의 보증을 받았구나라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보증금의 특성은 앞으로 올 것과 동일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받은 그 구원은 앞으로 우리가 이루어질 구원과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질 날을 소망하며 지금 이 구원이 완성될 그 구원의 날을 소망하며 날마다 날마다 감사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구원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줍니다. 이 구원하심은 성령의 보증과 약속으로 법적인 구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법적으로 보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이러한 감동을 여러분들이 날마다 누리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보증이 되어주신 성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보증하심으로 말미암아 14절 중반부에 보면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나오는 그 얻으신 것은 수확된 것, 획득된 것, 구매된 자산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습니다.
이 백성, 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구약시대부터 그렇게 불려지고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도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다라고 이스라엘을 불렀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도 우리들을 그 소유가 된 백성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우리의 주인임을 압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바 된 것을 기억하시고 감사함으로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람들의 관점에서는요, 무가치한 것에는 관심조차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무가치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눈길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떤 값을 주고 산다는 것은 더더욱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가치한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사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나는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치가 없는 것을 그 비싼, 그 귀한, 그 고귀한 그리스도의 피를 주고 사실 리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선택이 틀리지 않으셨음을 이제 우리들이 증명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얼마만큼의 가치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주고 사실 만큼 가치 있는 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오늘 또 우리가 가치 있음을 세상에 증명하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시고 우리를 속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속량했다라는 것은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로부터 구했는가? 죄로부터 속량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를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죄의 종이 아닙니다. 죄를 따르면 죄의 종이 됩니다. 즉, 죄가 시키는 대로 살게 됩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사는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죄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또한 우리를 율법의 저주로부터 속량하셨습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율법 아래 매여 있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안에 놓인 자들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속량하신 것은 바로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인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사람들을 놓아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망은 더 이상 우리를 구속하지 못합니다. 잠자고 일어났는데 일어나면 할렐루야, 일어나지 못하면 천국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사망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또한 최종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통하여 우리 몸의 속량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3절은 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날 우리의 몸이 이 땅에 죽어 있는 자들은 새롭게 부활되어 또한 우리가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우리의 몸이 영화로운 몸으로 다 속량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이 땅에 살아야 됩니다.
오늘 에베소서 1장 14절의 속량은 우리의 몸의 속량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속량이 완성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죄와 사망의 모든 영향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이날을 기대하고 살아가십시오. 주님이 속히 오십니다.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를 건져주시어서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목적을 발견하시고 오늘 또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시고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은혜와 기쁨이 날마다 발견되고 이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인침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셔서 우리를 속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내주하심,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보증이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속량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죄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율법의 저주 아래로부터 우리는 해방되었습니다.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는 해방되었습니다. 마지막 날 우리 몸의 구원이, 우리 몸의 속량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날을 고대하며 믿음으로 우리의 구원하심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을 오늘 또 발견하고 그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